같이 피스톤이 있는 실린더에 기체를 넣고 가열하였더니 피스톤이 무슨 운동을 했어? 가속도 운동을 했대. 가속도 운동을 한다는 거는, 자, 만약에 외부 압력하고 내부 압력하고 같다라고 한다면 얘는 정지해 있거나 아니면 등속도 운동을 할 거예요. 일정하게 증가할 거예요. 근데 가속도 운동을 한다고 했으니까 내부 압력이 더 크다라는 거예요. 자, 봅시다. 기체 분자의 평균 운동 에너지가 증가한다는데 이 평균 운동 에너지는 절대 온도만 보면 되는 거죠. 자, 가해준 열량이 내부 에너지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외부에 일을 해줬어요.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다는 거는 T가 증가했다는 거죠. 그 온도가 절대 온도가 올라갔으니까 평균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는 게 맞고요. 아까 얘가 가속도 운동한다는 거는 내부 압력이 외부 압력보다 크다라는 거죠. 외부 압력은 1기압으로 일정할 거고 내부 압력은 계속 더 증가할 거죠. 그죠? 그러면 내부 압력이 높아지는 게 맞는 거죠. 기체의 부피가 팽창하면서 외부에 일을 한다. 이것도 맞는 거죠. 부피가 0보다 크면 부피 변화량이 1도 0보다 크게 되는 거죠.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